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경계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아멘. 예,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의 말씀을 이 디모데 전서 후서에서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에 머물러 있는 바울을 대신해서 에베소 교회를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경계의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깨어 경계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영적으로 위, 영적으로 위에 있는 사람이 아랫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할 때 항상 경계의 말씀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깨어있지 못해서 그런 겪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베드로 같은 경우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 너를 부르려고 밀을 까듯이 너를 그렇게 사탄이 격, 이렇게 격하게 만들고 두려움을 주고 그래서 세 번이나 부인하도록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너가 그 돌이킬 수 있도록 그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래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에 너희가 한시라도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그러나 그들이 깨어서 기도하지 못했고 결국은 어, 흩어지고 그리고 베드로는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어, 깨어, 깨어서 기도하지 못할 때 예, 넘어지는 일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어, 자기 자신을 보고서도 그렇고 어, 공동체를 볼 때 더더욱 그 공동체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있다는 것이죠. 구약 성경에서 보면은 깨어있으라 하면서 파수꾼에 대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항상 깨어 경계하라는 말씀이고, 어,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제사장의 옷을 보게 되면 이렇게 옷 가장자리에 술을 만들고 카나프라고 하는 그 옷의 가장자리에 찌찌트라는 술을 만들고 또 파란 줄을 거기에 달아서 어떤 방종을 하지 않도록, 어떤 눈의 욕심을 따라 행하지 않도록 그렇게 깨어 있으라. 구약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파란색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색을 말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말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있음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져서 경건에 이르지 못하는, 거룩함에 이르지 못하는 그런 일이 발생치 않도록 깨어있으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항상 기뻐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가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여기 보면은 오늘 말씀에서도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 싸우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어, 초대 교회에는 이 예언의 말씀이 많았다는 거예요. 예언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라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이죠. 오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항상 어, 성령으로 충만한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데 성령 충만한 공동체에서 멀어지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마음이, 예, 마음이 그냥 단단해지고 세상에는 빠르지만은 영적인 것은 둔해가지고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함을 유지해야 되는데, 예, 그러지 못할 때, 예, 이런 성령의 그런 역사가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약해지면은 당연히 예언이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날 일부 이런 신학자들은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사라졌다. 초대교회 이후로 사라졌다. 사도들의 시대에만 허락된 것이고 그 이후에는 허락지 않은 것이고 사라졌다라고 보는데, 뭐 사라졌다라고 했을 때 그런 어떤 현상일 수가 있죠. 그런, 그런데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교회에게 또 교회 안에서 교회의 몸을 세우는데 가정을 세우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이런 공동체를 세우고 어, 세우는데 어, 이 예언이, 예언의, 예언과 계시, 이런 계시가 어, 상당히 유익합니다. 예, 그래서 몸의 은사로서 하나님이 계시와 예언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현상적으로 사라졌다는 것은 교회 공동체가 그런 온전한 그 성령의 그 공동체가, 영적인 공동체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예언의 은사들이 사라진 것이지, 사도행전에는 많은 그런 계시와 예언을 말하는 사람들이 사도들에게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끝나고 롬, 예루살렘을 향할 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언을 받아가지고 바울을 권면하잖아요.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은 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가지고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어, 계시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사도 바울에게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예언과 계시를 말하는 사람들이 어, 사도들이 아니었어요. 다양한 사람들에게. 그리고 사도행전에서 요엘서 말씀을 인용을 해서 말할, 말씀을 할 때에 보게 되면 어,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요, 너희 여종과 남종들이 예언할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현상적으로 사라졌다고 해서 그것이 이제는 끝났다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또 성령 안에서 어, 가정을 세우고 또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어, 몸의 은사로서 어, 그 예언을, 예언의 은사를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어, 몸의 은사로서 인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세우고 어, 가정이라는 공동체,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예언의 은사를 주신 것이지, 예언을 받았다고 해서 어, 자기 자랑을 하는 그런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어, 정말 부패하고 패망하고 파멸에 이르고 궁핍과 가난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 우리가 기독교 무당, 교회 무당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어, 경계의 말을 하는 것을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어, 예언의 말씀이 있다고 해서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서 따로 무슨 세상에서 신받은 사람들이 따로 어, 그러한 점집을 차리고 하는 것처럼 어, 오히려 그러한 계시를 받아가지고 몸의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고 내, 나 자신이 특별하다고 생각하게 되면은 정말 궁핍과 가난, 어, 부패와 파멸을 면치 못하는 것입니다. 공동체의 은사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예언을, 예언의 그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라는 것은 무슨 사도들이 생존해 있는 그 시기에만 해당되는 말씀을 하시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므로 교회가 회복이 되는 그 가운데에서 예언의, 예언을 멸시치 않고 그 예언의 말씀, 계시의 말씀을 그걸 귀하게 여기게 되면 다만 그 예언과 계시가 공동체를 파괴하고 자기 자랑에 빠지고, 이것은 경계를 해야 되죠. 이것은 정말 경계를 해야 되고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언이 있고 어떤 계시가 있어도 고린도전서에서 이것을 순서대로 하고 질서대로 하라고 되지 않습니까? 만일에 사도 바울이, 어, 사도 바울에게 이제 너가 삼 차 전도여행을 끝나고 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거기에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 예루살렘에 돌아가지 마세요. 거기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왜 굳이 어, 예루살렘에 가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 바울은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있을지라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돌아가겠다 라고 그렇게 결단을 하고, 어, 바울이 그 고린도 지역에서 겐그리아 아마 그 도시에서 서원을 하고 머리를 깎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서원이 학자들은 어, 내가 결박과 환난이 있어도 예루살렘에 돌아가겠다 라고 하는 그런 서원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계시가 있어도 그 계시와 예언, 예언의 말씀을 공동체 안에서 잘 해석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예루살렘에 안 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꿈이나 환상이나 계시나 예언 이런 것들은 해석을, 해석을 잘 또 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또 예언이라고 했을 때는 계시와 달리 앞날에 대한 그러한 계시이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이 어떤 현재에 대한 것이라든지 또 어떤 사람에 대한 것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장래 일에 대한 것이든지 그것이 계시, 그 계시와 그 예언을 멸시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게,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하게 성령의 은혜를 구하고 계시와 예언의 말씀을 구한다면 우리의 그 믿음이 보다 더 영적인, 영적으로 더 신령한 믿음으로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인 그러한 생각, 즉 그것은 우리가 어떤 육신적으로, 인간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러한 생각에 빠지게 되면은 자꾸만 우리가 의문에 속한, 의문은 성경에서 죽이는 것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글에 적혀 있는 내용, 그란마나 아니면 교리적인 도구마나 그러한 차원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게 되면은 어, 그것은 정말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차원이기 때문에 초월적인 그런 요소가 굉장히 약해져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어, 초월해서 정말 어, 초월적인 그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뜻에 위에 세워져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신령한 토대 위에서 우리의 믿음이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을 소멸하거나 예언을 멸시해서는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오시면 요한복음 십육 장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은 오셔가지고 장래일을 말씀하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면 우리가 은혜 받은 것들을 깨우치시고 또 보혜사로서 우리를 도우시고 말씀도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지만은 또한 장래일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꿈이나 환상이나 계시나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사모하고, 또 바울은 방언을 말하지만 또 또한 예언의 그 은사를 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러한 신령한 것들을 구하고, 그리고 그러한 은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사실 교회 공동체에서 그것을 수용하고 환영하고 오히려 깨어서 그것을 갈구하고 갈망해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가 정말 초대 교회처럼 정말 선한 싸움을 능히 싸우고 어, 그 로마를 복음화하고 그 유럽의 일대를 복음화해서 정말 기독교가 그 유럽의 그 유럽을 유럽의 뿌리를 내려서 전 세계로 뻗어나가게 하는 그러한 강력한 그 복음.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의 부패가 있었음에도 그 지역과 그 나라, 그 일대에 깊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뿌리를 내리게 하는 강력한 원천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초대교회의 그러한 로마 시대 초대교회의 성령의 역사고 그들의 믿음이 정말 신령한 터 위에서 세워졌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시아 선교를 보게 되면은 우리나라도 아시아에 속해 있지 않습니까? 이 아시아의 어떤 나라도 유럽처럼 복음이 그들의 삶과 그들의 언어와 그들의 행동 양식과 그들의 어떤 문화를 바꾸는 데까지 아시아의 어떤 나라도 유럽처럼 복음 때문에 그들의, 그들의 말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어떤 행동 양식이 바뀌고 어떤 문화가 바뀐 그런 나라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랫동안, 오래전부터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유럽처럼 복음으로 우리가 그러한 우리의 어떤 어, 말이나 언어까지 어떤 그런 관습까지 이게 바뀔 수 있도록 기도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만 보더라도 여전히 우리나라는 다신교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유럽의 그들의 말과 그들의 문화까지 바꿀 정도의, 우리가 기독, 우리가 유럽을 생각하게 되면 본래 처음부터 기독교 국가였지 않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잖아요. 게르만족이, 바이킹족이 그러잖아요. 그리고 로마 시대 그 수많은 어, 그러한 종족, 나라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들이 다 다신교의 토대 위에 있었던 그러한 이방인들이었고 바바리안이라고 말하면서 야만족이라고 칭했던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뭐 앵글로 색슨족이라든지 다 그런 고대 그러한 뭐 켈트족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지금은 영국과 유럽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은 본래 뭐 켈트족이 됐든 바이킹이 됐든 노르만족이 됐든 게르만족이 됐든 뭐 반달족이 됐든 어떤 종족이나 어, 그런 사람들, 물론 지금 이제 터키나 어, 이제 사우디나 중동이 이슬람화 되어버렸지만은 그들의 뿌리는 본래 기독교하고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전파됐던 그 시대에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완전히 헬라 문화가 그 일대를 다 지배하고 있었고, 그리고 그 헬라 신들, 그리스 신들, 로마의 신들, 뭐 제우스부터 우리가 이제 제우스를 또 로마에서는 주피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신들의 어떤 사상, 그런 개념, 그것으로 가득 찼던 나라, 나라들로 다 채워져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정말 우리의 강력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 자신부터가 그러니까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말이 바뀌고 정말 거룩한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로마, 로, 이 유럽을 바꾸는, 바꾸는 그 복음의 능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엄청났습니다. 그냥 난 주일날 교회 간다 이 수준이 아니었잖아요. 저는 그것을 정말 사모해요. 말만 교회 간다 그러고 말이나 언어, 뭐 언어나 습관이나 행동이나 어떤 양식이나 심지어는 크리스찬으로서 기독교인으로서 정체성도 희박할 정도로 교회는 다니고 있는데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어떤 정체성, 아이덴티티도 굉장히 약한 사람, 그리스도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요일 날 교회만 갈 뿐이지 그 가정에 어떤 예수를 믿는 그 믿음 때문에 그 가정에 어떤 세상과 다른 어떤 문화가 있고 어떤 관습이 있고 어떤 본이 되는 그러한 선한 것들이 많이 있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럽이 복음화 되는 배경은 절대로 그냥 교회에 간다, 주일날 교회에 간다, 이, 이 사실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 어, 정말 이러한 것들을 사모하면서 어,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뜻 위에 있지 아니하고 강력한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광채가 비출 수 있도록 우리가 특히 성령을 환영하고 어, 성령을 소멸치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방언과 예언과 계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한다면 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가 되면 많은 은혜를 주시고 많은 교회들에게 정말 놀라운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서 우리 아시아도 유럽 못지않게 그런 강력한 복음의 그런 표징들이 나타나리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하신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믿음이 사람의 뜻이나 어떤 교리나 어떤 글, 글과 말에 있지 않고 성령의 계시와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이 신령한 것 위에, 그 토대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정말 성령을 소멸하고 예언을 멸시하는 지금 시대는 오히려 그것을 당연시 여기는 그러한 교회 문화가 있지 않나, 그런 안타까움 속에서 우리 몸된 교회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그런 갈망을 주시고 그러한 성령의 은혜와 그러한 놀라운 신령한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